결국 어제, 이틀 전이구나. 머리는 못 깎고 이틀이 흘렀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진짜 머리 깎으러 나왔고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 또 지로나 센터에 나와 있고 이제 좀 오늘은 다른 바버샵을 가보려고 합니다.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형 따라 한번 가봅죠. 여기 바버샵 가는 길목인데 지금 한번 <laughs> 여기 온바베로 지로나 바버샵인데 문 닫았을 것 같지?
어, 문 열렸어.
Please, yeah.
Te
Yeah. Okay.
Vale.
Thank you.
Vale, doncs ens tornem.
Sí, dona'm això, 15 minuts, vale?
O 20 minuts.
Vale, merci.
Vinga.
Thank you, thank you.
A tu.
Yeah.
Fins ara.
지금 식사 시간이라 해서 한 15분, 20분 뒤에 다시 오겠습니다. 네. 저희는 그 바버샵 직원 식사하는 동안 저희도 간단하게 버거랑 샌드위치 먹으면서 시간 때우고 있습니다. 요거는 커피인데 이 나라 아이스 커피 안 파는 거 아시겠죠? 근데 얼음 따로 받아가지고 에스프레소 부어서 물 좀 섞어서 이렇게 먹습니다. 얼음 벌써 다 녹았네. 지금 이게 crew cut인데 barber cut 중에 이거 하면 <laughs> 내가 하면 찐따 찌르레기 될 것 같은데 이거 한번 <laughs> 해볼까 싶습니다.
과감하게 해보있어.
털보 아저씨처럼.
니 수염이 없잖아.
그러니까.
수염이 있으니까 밸런스가 맞아 보이는데.
<laughs> 수염 없는 사람도 있지.
깎으면
백검도 수염이 있었네. 그래서 멋있나?
어딜 비교를 해?
<laughs> 이거 <laughs> 괜히 봤다가 망할라나.
어?
아.
됐나?
됐어. 이해했네. <laughs>
Sí, són 18.
아, 18.
응? 18유로?
어.
예?
Ok.
예? 예.
Ah, una cosa, em diu que ets millor aquí de Girona.
예.
Ah, sí?
Sí.
Gràcies.
예.
Sí, sí, sí.
아, thank you, thank you.
Ara em dono el canvi que m'he despistat.
<laughs>
모질은 어떻대?
어, 저 그렇게 차이는 없대.
내가 곱슬이라 그런 거야.
어, 그런데
맞지? 한국 직모를 안.
Vale.
예, yes, yeah, thank you.
Aquí tens. Adéu.
Doncs moltes gràcies.
예, 아니요, thank you. 예.
A vosaltres, vagi bé.
Adéu.
Bye, bye.
예, bye.
Vagi bé. Bye.